오케이. 내일 아침 하얀 눈이 쌓여 있었음 해요.
그럼 따뜻한 차를 한 잔 내려드릴게요. 계속 내 옆에만 있어주면 돼요. 약속해요. 기현씨.
눈이 올까요? 우리 자는 동안에 눈이 올까요? 아, 어디에요? 올까요? 그대 눈 위에 눈이 올까요? 아침 창문을 열면 눈이 올까요?
서두르지 마요. 못다한 얘기가 있어요. 잠이 들고 나면 오늘은 어제가 되어버려요. 계속 내 곁에만 있어주면 돼요. 약속했죠. 두 올까요? 우리 자는 동안에 눈이 올까요? 그대 감은 눈 위에 눈이 올까요? 아침 커튼을 열면 눈이 올까요? 잘 봐요.
잘 봐요. 밖에 유난히 하얗네요. 눈이 와요. 눈이 와요. 한 곡을 제대로 못 치네. 미쳐버리겠네. 정말로.